코이에서 좀 짜봐요.
여기 오토바이 또 있다. 오토바이 또 있다. 서버.
안 가버렸?
아씨.
<laughs> 어, 나도 튕길랬다.
아니 미친.
어, 무기 춥다.
아니 씨.
쓰리타다 쓰리타 쓰리타.
아니 씨. 아, 아, 나, 아, 나 뿌따. 아니, 나 뿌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니 개새.
아이고, 아이고.
아니 씨. 사부님 낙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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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하. 아니 여기.
구독과 좋아요 개좋아. 확인 확인 확인.
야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
야, 얘 진짜 메카 한다. 하이요.
<laughs> 아니, 찌똥님도 있네.
무기야, 네가 처단해.
알겠어.
어. <laughs> 좀 존나 무서운데?
아니, 머리 졸라 웃긴데?
아무것도 못하지? 어? 무섭지? 어?
<laughs> 야야, 그만해 그냥.
어. 나도.
어?
아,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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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쳐다.
그만하라고. 아, 아니 내가 둘이 같이 죽여줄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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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한 번 집도 있어서.
땅집이랑 사 번, 어, 땅집이랑 사 번
음. 어, 꽈비. 한 번 그대로. 하나 더. 한 번에 하나 더.
끝났어?
여섯 시 있나 그러면?
몰라요.
알아봐요.
<laughs> 알아보라면서요.
아, 아니, 저를 알아보지 말고요.
왜 그걸 너가 하고 있어요? 그러니까 무게씨. 아, 그래요? 네.
전 관심 없어요.
오, 안 놀라는데.
아이씨.
알았어, 알았어, 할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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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. 어?
아, 아니 씨발.
있네. 저기 있네.
아니 주차장 주차장.
저기 있네.
아니 씨발.
나이스. 무기 나이스야.
아니 씨발.
잘했어. 가자, 무기야. 안 괴롭힐게. 가, let's go. 대신 가다랑 같이 오토바이 타자.
일 번 사운드 있었어, 일 번.
확인이요. <laughs> 일.
아, 아 잠깐만, 나 태워줘요. 아, 나 태워줘요. 아니, 아, 좆됐다.
<laughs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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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 하는 거야, 뭐 하는 거야, 무기야.
아, 안 내려주면 나이프 누를 거야. 안 내려주면 나이프 누를 거야. 안 내려주면 나이프 누를 거야.
일 번 박을게요, 시원하게.
핀 뽑아. 나 핀 뽑아. 나 핀 뽑아. 나 핀 뽑아.
일 번 박습니다, 지금 일 번.
어!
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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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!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. 어, 어, 사람 있는데.
나 오살, 나 오살, 나 오살, 오살! 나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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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산다, 산다, 산다. 안 가버려?
아니 씨. 아니 미친, 저게 미친놈인가 진짜. 예?
어.
예? 아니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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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, 아니 이렇게 시, 시.
제발!
아, 참.
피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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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니 씨발 차 오토바이에 씨발 꼈잖아 미친 새끼야.
아니, 필이냐고! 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, 어, 영화 이거 필이었는데.
<laughs>
아, 진짜 아쉽다. 그냥 고감도 써. 내가 봤을 때 저감도라서 서칭이 안, 안 된 거야. 잔잔하게 노래 들으면서 해야겠다.
나이스 팔 배율. 느낌 너무 좋습니다. 뭔 소리예요?
아, 옆에 누나 있어가지고.
귀신이 제 누나분이?
<laughs> 예? 집인가?
둘 다 땄을 듯?
아, 집이다, 집이다. 집, 집에 처박혀 있다. 집이야? 어, 집 맞아.
야, 하나, 하나, 잡았어.
어, 집 맞아. 집 박아줘야 돼. 어그로 개 끌었어. 저 보인다.
세차장, 세차장.
차고, 형, 차, 형, 차, 형, 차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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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고.
집 불기절이야, 제발. 왼쪽만 지켜줘.
아, 이거 차 때문에 못, 못 넘어가는 중.
살려줘, 이러면. 아, 살려줘.
빼, 빼, 빼.
왼쪽 봐줘, 왼쪽 계속. 왼쪽 봐줘. 자포해, 자포해.
아, 주차장, 주차장, 세차장, 세차장, 세차장.
폭
세차장, 세차장. 개피, 개피, 세차장, 개피.
개피야, 진짜 개피, 개피 나왔어, 나왔어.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일 번 개피, 일 번 개피. 나이스.
진짜 안 돼, 진짜 안 돼. 나이스.
어, 들어와, 들어와, 집, 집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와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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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. 나이스.
아니, 근데 삼 번님 이게, 아, 연막 하나만 까주지.
아, <laughs> 쏘리, 아, 쏘리.
나이스, 나이스.
자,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. 쏘리, 쏘리.
나이스, 나이스. 이번님 컷 나이스.
그래. 그러고 나도 컷당했어.
나이스. 노방 컷.
씨발. 시체 남은 거 있었나? 나 차 끌고 시체 한 번만 파고 갈게.
차가 근데 없었어.
차가 없어? 아,
어, 가줘?
시체를 하나 만들어야 될 듯.
오케이, 오케이. 가, 가줄게.
위에서 보는 중이다.
어, 이거 먹을래? 이거, 이거, 시체, 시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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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떠다니는 거.
일 번 거.
아, 확인, 확인.
아, 근데 존나 맛없네.
그거라도 먹어야지. 아, 니가 다 처먹어서 없는 거겠지, 이 새끼야.
아니, 진짜. 아니, 아니, 드링크, 드링크에서 드링크.
이거 아니, 이 새끼 씨, 뭐 처먹고 있네?
드링크 버린 거야, 드링크, 드링크. 드링크, 드링크 버린 거라고.
미친놈이.
아, 진짜 노망났나 보다. 왜 그러지? 어?
아니, 씨, 또라이 같은 놈이.
약 먹을 시간이 됐나? 아, 진통제 먹었어, 진통제.
드링크가 하나도 없는데 그 좀 주시면 안 돼요?
드링크 제가 버려놨잖아요, 여기.
제 시체에 있는 것도 다, 다 처먹어놓고 이게.
아니, 일 번 드링크 안 먹었어요?
안 먹었죠? 말을 안 해줬으니까.
아, 제가 말했잖아요.
프랑크에 두 개 넣어.
진통제 먹고 드링크 버렸다고.
그래요?
와, 아니 뭐 노망난 게 아니라 귀까지 얻으시셨네.
심해요.
아, 미안해. 어, 씨, 나 뒤져, 나 뒤져, 씨발. 아, 아!
어?
가죠?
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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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이 편하네, 씨발. 아, 갑시다. 네, 괜찮아요.
에.
아, 아, 맛있는데요?
깜짝 놀랐어.
아니, 어, 진짜 노망났나 진짜로. 아니,
<laughs> 나 미치겠네. 아, 이게 진짜 웃네. 아, 미안하다. 그 삼 번님 죄송한데 드링크 조금만 빌릴 수 있나요?
아니 내 거 진짜 드링크 존나 많았는데 그거 안 먹었다고?
두 개 남았는데?
나 드링크 아홉 개, 나 아홉 개인가 있을 텐데.
아, 지금 떨어뜨렸죠. 한 번만 빌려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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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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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우리 봤다, 이거.
아, 진짜 해줘. 개집도 있어.
내리나요?
일 번 둘이야. 일 번 둘, 사 번 둘, 일 번 둘, 사 번 둘. 나이스, 제제.
하나 기절이야.
어디 기절이야?
어디 기절이야?
사 번, 사 번, 사 번.
음.
세게 해야 될 때 세게.
아, 아, 뭐야, 이거.
밀어, 이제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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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봐. 가, 가, 가봐.
기절이야?
리, 리, 리바 따봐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아, 리바 따, 리바 따, 리바 따, 리바 따. 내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나이스!
나이스.
얘 잘 쏠까? 뭔가 잘, 잘 쏠 것 같잖아.
살려줘. Number one, hey number one.
가살 가살? 가살 맞음?
아, 살려요, 살려요. 형님, 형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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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
우리 똘똘이 한번 가볼까? 똘똘이 주인 어딨어 주인?
예, 예.
똘똘이 주인 어딨어 똘똘이 주인.
주, 아, 주인 지금 짜장 있어요, 짜장. 형님.
아이고.
아, 저 죽여주세요.
아니, 아니, 님 와서 그 사람한테 그러면 안 돼요.
예? 이번님 제가 복수해드렸잖아요.
사람한테 그러면 안 돼요. 어, 맞긴 한데,
이번님 블루칩 나한테 있는데.
알려주세요.
어, 나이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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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, 아, 아닌, 똘똘이시 아닌데요?
아닌데 똘똘이 주인 아닌데? 누구지 얘는? 형님 잠시 차 운전 가능?
네? 네?
기절.
요, 뭐야.
다컷.
네.
나무 나무 나무.
아, 잘한다.
음, 아 비알디엠이다 얘네. 아 일, 일평집에 사람? 어 이게 안 죽어?
아, 옆에서 쏜다, 옆에서. 요. 아, 까비.
아 수고하셨습니다. 됐다. 이게 제 거 문제였나봐요. 뭐 녹화 누르다가 내가 뭐 잘못 만졌나봐. 근데 총을 좀 쏴봐야 되는데 이거 좀 나쁜 거 같은데. 그러니까 힘, 힘 주면은 그냥 한 번에 팍 내려가는데. 진짜 초탄에 끝내야겠다. 초탄으로.
어, 아니 수직감도 이 존나 불편한데요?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데 뭐가? 앞에 세웠다. 아, 아 예? 달려라 달려라. 아 진짜 한 번만, 진짜 한 번만. 나 있는 거 안 해. 알고 하러 온다 이거. 나이스! 와! 진짜 존나 빡셌다 진짜.
어, 손 떨려 지금. 어.